잠시만요.
네, 그거랑 물 좀 주세요. 얼마나 주셨어요? 아, 이거 별도예요, 이거?
예, 별도예요.
물을 별도로 받아요?
물값 물 별도인데요.
얼마예요?
이거 천오백 원. 일본 사람들은 다 이거 달라고 그래요.
아, 지금 필요 없어요.
그러면 뭐 치킨만 드시게요?
네, 치킨만 주세요.
그러면 맨입에 그냥 치킨만 드세요? 물을 드셔야지 뭐를 드시겠다고.
아니, 괜찮아요. 물 없어요. 저번에는 주셨는데. 없어요?
이거 파는 거예요.
아, 형님들, 형님들 이거 천오백 원인데 형님들 먹어요, 이거를요?
그냥 그,
형님들 이거 천오백 원에 먹어요?
그냥 일반 물 드릴까요?
일반물 주세요. 한국 사람인데 왜 그래요? 형님들 저거 천오백 원 주고 사천오백 원 주고 물을 먹을 거예요?
우리 집.
아, 괜찮아요. 한국 사람이에요. 저번에 주셨어요. 아, 그럼, 그럼 됐어요. 안 먹을게요.
전에 여기 하셨잖아요. 그래서 또 시켜서
네, 먹었어요. 먹었는데 <laughs> 좀 안... 형님들 이게 물이 사천오백 원인데 형들 먹어요? 형님들 드실 거예요, 물? 안 먹지? 나갈게, 나 여기. 형님들. いや、なんか普通のお水だと持ってくれる無料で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す。なんか日本人に見えたからぼったくられる。なんか韓国人になんでみたいなね。言ったら
아,
아, 사장님 됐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니, 이거 공짜예요.
안 먹어요. 아니, 가져가요, 가져가.
공짜예요. 아니, 물을 드셔야죠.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니, 돈 드릴게요, 돈 드릴게요.
이거 그냥 드리는 거예요.
아니, 돈 드릴게요. 형님들, 얘기하니까 지금 갖다 준 거야. 돈 안 받는데. 말이 돼요? 안 먹고 나갈게. 얘네 계산해주고 나갈게요. 안 될 것 같아. 형님들, 아까 얘기할 때는 물을 먹어야 되는데, 사 먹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주신대요. 말이 돼요? この人たちが怒ってる。
일본에서는 어떻게 장사를 할지 모르지만 여기에 전부 음료수 없는 데가 없어.
그래.
음료수나 술이나 예.
그러면 제가 안 먹고 나갈게. 얼마예요? 안 먹고 나갈게요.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냥 드려요.
얼마예요? 아, 형님들 물을 무조건 시켜서 드셔야 된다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보면 음료수나 뭐 그 맥주나 뭐 다 있지. 그냥 이것만 먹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아니 그래서 이 아니 꼭 안 시켜도 되는데 안 시키는 데가 없다고요.
근데 뭐가 하고 싶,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거 치킨만 먹으면 목이 마르니까 다 달라고 그래요. 이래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안 시킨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필 아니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테이블당 하나는 시켜야 된다고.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저 안 먹을게요.
예. 아, 아니 안 먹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이 그 말이 그렇다.
돈 낼게요. 돈 내고 나갈게요.
하는 거죠.
얼마예요, 이게? 얼마예요?
아니, 드세요. 기본적으로 드세요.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그렇게.
저는, 저는 안 먹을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이해를 시키려고 일본 사람들은 그리고 이물을, 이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병, 이거, 이거, 이거 일회용 물을 달라고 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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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안 해도 돼요. 형님들 이해 가요? 예? 아니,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예요?
아유, 드시라고요.
아니, 계산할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한번 보세요.
계산할 거예요. 아니, 먹을 거예요, 얘네들.
저게 음료수 없는가. 다 드시잖아요.
알겠습니다. 여기 뭐 룰이 그렇다고 하면.
한번 이야기를 좀 해줘봐. 일본 사람이라 잘 모르시는가 봐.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 왜 여기 왜 껴요? 이분도 잘 드시고 계시는데.
아니, 그래서 일본 사람 오면 이 물을 안 드시고 일회용 물을 달라 그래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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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해를 못 하시는가 봐.
뭔지도 몰라요, 상황.
아니, 이분은 상관없어요. 왜 잘 드시고 계시는 분 같은데.
무슨 상황을 뭐, 무슨 상황을 모르는데 뭘 자꾸 뭐.
예, 예. 아니, 죄송합니다. 전혀 상.